미들이잖아.
아니 근데 미드에서 미드로 왔으니까 공이 여기 있던 거에 제 뒤에 있었는데 뒤로 왔잖아요. 다시 뒤로 왔어요.
무슨 뒤로 와. 뒤에서 왔었어. 뒤에서 너한테 올라왔는데.
그런 건가?
그래서 내가 너한테 옆에서 야! 야! 그랬더니 띡! 띡 하다가 뺏겨가지고.
어, 그건 맞아요. 그러면 제 잘못이네.
저 친구 또 뛰어?
아, 공주 쏘러 간다.
아, 공주수로 가는 거야?
아,
아, 진짜.
아니 힘들어서 안 돼요. 사실 제가 잘못한 거 맞아요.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. 고치면 되는데. 아, 고쳐야 되는데 맨날 그게 습관돼가지고 지금.
그래, 너 가운데서 너무 끌어.
응. 한 번 치는 습관, 그러니까 제 걸 만들고 하려고 하니까 계속.
너 어디다 놔야 되냐? <laughs> 어?
저요?
어.
저 원래 톱이죠.
속이 좋다고?
네, 원래는 아예 원래 사이드백이 제일 편한데.
나이스! 원중이, 원중이! 돌아, 돌아!
주고 주고.
못 보네. 안 보인다, 저 빨간색 조끼가. 그지? 옷이 잘 안 보여.
응. 아, 거기 더군다나 이게 약간 그냥 얼굴을 좀 덜 익힌 사람들이 다 지금 빨간 조끼를 입고 있어가지고 공을 못 주고 있어.
아이고, 씨.
저 봐, 겹치는데 얘기도 안 해주고.
아이고, 아이고. 핸들 아니야? 아하.
어, 낙하 지금 잘못 잡았다.
아이고.
여기 우리랑 비슷하네, 실력이.
근데 왜 못 나가냐? 꽉 차야지만 나갈 수 있는 거야? 아이고, 저 쌍놈의 새끼야.
아, 근데 빨간 조끼 좀 헷갈린다.
아이고, 씨. 빵. 아이고, 아이고.
어우, 저건 파울인데.
공 먼저 차지 않았냐?
근데 발이 결국에는 맞았잖아요.
뭔데, 뭔데, 뭔데? PK야? <laughs>
맞아, 맞아. 현주 잘 봤어.
아, 덥다. 아이고. 이 팀한테도 지면 우리 뭐하니?
하하하하.
<laughs> 아니야?
아, 괜찮아요. 뭐 다 그렇죠 뭐. 발전해야죠.
국민한테 공을 줘. 국민한테 공을 줘봐.
아, 공유한테 공을 안 줘.
어. 그렇게 뛰지 마. 거기까지 갈 필요 없어. 아이씨, 못 나오잖아. 계속 압박당하는 거잖아, 이거. 아, 뛰었어야 되는데.
미드 좀 살려, 미드 좀!
야, 미들한테 줘! 미들한테! 잡아야 돼. 아이고.
아니, 왜 이렇게 낮게 했지?
아무도 안 받아주네. 없어. 아이고, 나갔다! 안 나갔네?
<laughs> 그렇지, 재현아.
빠졌어.
해결해야 돼. 아.
아, 저 똥 트래핑.
아. 아. 아, 트래핑, 씨. 아, 씨. 저거, 씨, 한 번만 톡 치고, 씨발, 찼으면 들어가는 건데.
굼떠, 굼떠. 볼은
아, 뭐야.
그냥 그런데?
서서 뛰는데? 아이고, 다리 졸리다, 씨. 아이고, 씨.
나라이씨.
아. 아, 씨. 아, 힘들어. 근데, 현준이 뭐야?
<laughs> 아, 자신감 좋아.
야, 다리 힘들네. 아이고, 씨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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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
안경, 아유, 안경, 여유 넘치는 안경 만지면서 아주.
아이고. 아유, 씨.
<laughs>
<laughs>
명준이 형 때문에 어반이다.
아, 맹. 힘이 안 됐었어.
오우, 패스.
아, 그게?
원종이 반대로 뛰어야지. 바깥으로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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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저 정도면 만족해요.
아이고, 씨.
만족해야 돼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한 번에만 보지 마라. 한 번에 아니야.
아, 좀 뛰어야 되는데 안 뛴다.
아, 내가 윙 뛰어서 윙의 움직임을 보여줘야 되는데.
니 뛰지도 못하는데 무슨 윙이에요, 진짜.
아, 그래서 근데 제가 요구를 못하는 거죠.
저 형이 또, 저 형이 한 골로 안 주는데 또 잘하고. 야, 앞에잖아.
야, 방금도.
돌아 뛰어, 돌아 뛰어! 아이고, 씨.
괜찮아, 괜찮아. 잘했어, 잘했어.
야, 두 개 갖고 와. 두 개 갖고 오라고. 두 개 갖고 오라고.
뭐예요? 왜? 아, 감사합니다.
이거 먹고 나면은 그래도 월요일 날이나 근육 아픈 게 좀 덜하다? 진짜요?
오케이, 현진이 좋다! 앉아. 나
아니, 안 보여서 그래요, 저.
꼭 봐야 되니?
아, 그럼요.
아, 내 것도 물 하나 먹었다. 아, 수비만 하네. 아,
우리 다음번에 조끼 입어야겠다. 그지 형?
무슨 없어 이제.
원종! 자, 혼자야, 혼자!
와우! 요, 씨발 윤주.
윤두 나이스!
너 씨, 제대로 보고 찍는 거 맞아? 어?
형, 한두 번 찍어?
아니야. 기다리지 마, 기다리지.
아 씨발 이거 어떻게 먹으라고?
그거밖에 없어.
좀 꺼내놓지 그러면.
아니 이걸 어떻게 먹으라고? 내가 갈게.
아, 형 들어와.
지성이 형 들어와요.
지성이 형 들어와.
괜찮아요.
아, 진짜.
아유, 지성이 형. 지성이 형한테 뭐라고 해요, 영구 형.
미안해. 저 형이 욕심이 많아.
때려! 그냥 때려. 없으면 때려. 주지도 않을 거면서.
야, 말 좀 하고, 말! 메이든! 야, 용병 공민 안 써?
뛰는 건 잘 뛰는 것 같은데 공이나 처리하는 건 좀 약간 좋게 보는 것 같아. 가서 때려 왜?
어우. 못 넣었으면 역할라 그랬는데. 지성이 형 good! <laughs> 생일이니까 꼭 골 넣네. 생일이니까 골 넣어.
나이스 나이스. 디그다 나이스. 명준이 형, 명준이 형 여기다 좀 줘봐요. 오신 분, 용병 오신 분. 공을 좀 밀어줘봐요. 어떻게 차는지 좀.
야, 우리 미드 플레이 좀 해, 미드! 뒤에 있어, 형, 뒤에 있어, 지성이 형!
줘.
야, 줘!
좀 줘라. 윤두 봐, 윤두 봐, 윤두 봐야지.
형, 반대, 반대!
아유, 무슨 중고등부가 뛰는 거야.
현중군! 야, 오늘 진짜 장난 아니다.
나만 또 아니고 지금 다른 다 들어.
따오고, 따오고!
미드 봐봐, 미드 봐봐. 형 미드 봐봐.
형, 미드 봐, 미드 봐, 미드 봐, 미드 봐!
안녕하세요.
왔어, 형님.
안녕하세요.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?
아, 애들 저희 대구에서 오느라고.
아,
22살? 형준이 good! 용병이 22살이라고 했나, 아까?
가위부 사이.
아니, 근데 뛰는 거는 잘 뛰는데 아주
뛰는 건 잘 뛰는데 몸이
약간 몸이 좀 둔탁하다.
약간. 자, 예, 교체 준비 미드.
야, 교체, 교체.
아, 명구 형 또 기존에 있는 멤버가 나가.
야, 뒤에 동생들이.
뺏겼으면 다시 가야지.
힘드냐?
존나 힘들지.
아씨, 난 역시 마무리가 안 된다. 끝까지 가봤는데 힘들어서 킥이 안 돼.
그치.
잘했어, 잘했어. 야, 잠깐만. 너 1쿼터 뛰지 않았어?
1쿼터에서 중간에 들어갔어.
중간에 들었어.
야, 우리 말 좀 해! 경기장 안에서!
아니, 우리가 쟤 누구냐? 사람이 이주네.
어.
쟤 무조건 치는데,
제가 제일 잘하는구만. 그렇게 하는 게.
근데 쟤 그냥 몸 넣으면은 못 제끼거든? 그래서 나 계속 몸을 했는데 다른 사람들은 다 이거만 해. 그러니까 <laughs> 쟤는 공 뒤로 뺐다가 제끼는 게 단데 다 발만 넣어.
지성이 거다.
아, 저건 왜 이렇게 터치가 안 돼?
몸을 안 풀어놔서 나도 그렇고 씨발.
골 넣을 수 있었는데
태국이 형, 지성이 형 올 때 들리게 좀 욕하라고.
숨이 안 터져. 숨이 안 터져.
들리게 좀 욕 좀 하라고, 지성이 형한테.
들리게 욕하래 지성이.
날씨 때문에. 그렇지. 움직여, 얘기해.
왜 또 느려져.
<laughs> 지쳤어. 설마. 에이, 명보 형 설마 아니겠지.
이제 들어갔는데?
저거 스프린트 했다고 지친 건 아니겠지, 설마. 잡을 수 있다.
너무 쉽게 들어가, 쉽게 들어가, 쉽게.
준영 뒤 가도 되는구나.
오른쪽 또 빈다, 오른쪽 빈다. 지성이 형 오른쪽 비잖아! 이거 지성이 형이.
아니야, 저거 태우 형이 가도 돼.
우리 나갈 때 이번에는 빨간 조끼 다 입고 나가야겠어.
우리가 헷갈리지?
어. 다음번에 나간 사람 빨간 조끼 다 입고 있어요. 아, 다 반반이니까 통일하려고. 어.
저런 패스는 안 돼. 효민이가 지금 계속 저런 패스해.
효민이가
효민이랑.
그래, 야. 사이드! 사이드! 승민이랑 형준이가 자꾸 저런 패스를 해.
야, 그냥 쉽게 줘, 쉽게!
쟤네들 힘들어서 그래. 힘들면 저런 거 써.
아, 왜 이렇게 아웃사이드로 키 주려고 하냐고.
아니 막 졸라 속공일 때는 줘도 되는데 방금 속공이 지공인데 천천히 가야 되는데.
야, 뒤에 미들 있다, 미들!
가, 형 그냥 가, 형 그냥 가. 형 거야.
태우 형 와서 또 시부렁시부렁 하는 거야. 또 알, 또 알. 또 알.
야, 재현아. 네 친구 요즘 잘 나가.
준이요?
어.
왜요? 저요?
여자 둘을 농락하고 있어.
바람을 펴.
또 군대 있어? 그만.
야, 볼 아끼자!
아니, 아니야.
뭐 있지?
조용하네, 조용한 거야.
지금 사귀는 애랑?
아니, 누구랑이라도 할 거야.
<laughs> 미친 새끼. <laughs>
아, 정지현이 난 진짜 결혼 못할 줄 알았는데 진짜 짜증나 진짜.
오늘 꿈에 형 나왔어요.
나?
네.
왜?
형이 석수동 어디 뭐 재건축 하는데 거기 분양 당첨돼갖고 막 좋아갖고.
<laughs> 아, 진짜?
옆에 누가 있었어?
아니 데리고 오진 않았는데 40대 여자가 있었어.
아,
개새끼야.
정확히 기억나요, 그것까지.
좀 됐어.
네가 나 꿈인데 나이가 40대인지 어떻게 알아?
아니 그것까지 얘기를 들었어요. 안 왔는데 40대 여자가 있었어요.
아, 옆에 있다고 여자친구가?
석수동에
재건축이 됐어?
분양이 됐더라고요.
그 사람이 저번에 이제 재현이 형, 아, 재현이 형이 세현이 형, 저 뭐야, 금복을 튀게 해준.
제가 형 대신 좋은 꿈 꾼 거예요.
고맙다, 지현아.
그거 진짜 좋은 꿈 아닌가? 진짜 근데 그거.
40대 빼고 다 좋은 거잖아요.
그럼 40대 때 김사랑이면 괜찮아.
아, 그쵸.
이뻤냐?
아니요, 안 데리고 왔어요. 그냥 말만 했어요, 40대.
아,
40대 김사랑 한예슬은 20대랑 놀잖아.
나 들으라는 소리지, 새끼야. 나는 김준한테 말 진짜 잘해주거든, 이쁘게. 이 새끼는 존나 팩트긴 한데 존나 기분 나쁘게 날려.
에이. 맞아요.
너 겁나 많아.
형이 반응이 재밌어서 그래요. 형이 무슨 얘기하면 자꾸 버럭하니까 그게 재밌으니까 다 하는 거예요. 얘뿐만 아니라 다 그러잖아요, 형한테.
어.
<laughs>
<laughs>
세현이 형 기분 안 나빠하니까 그렇지.
오.
그럼 기분 나쁜 장난도 안 쳐요.
기분 나빠해도 간혹 모른 척하고 할 때도 있지. <laughs>